계속해서 시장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염승환 이베스트투자증권 이사 자리해 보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1월 고용보고서를 살펴보니까 이 고용지표 견조하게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긴축 조기 종료 이 기대감이 꺾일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오늘 파월 의장 연설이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감은 좀 버려야 될까요?
지금 현재 분위기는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많이 좀 사라져 버린 것 같아요. 원래는 이제 그 고용지표 발표 전만 해도 12월경에 좀 금리 인하할 거다 이런 좀 얘기들이 좀 많이 돌았는데, 일단 고용지표가 너무 셌고 거기다가 또 ISM 서비스업 지수, 미국은 또 서비스업 경기가 중요한데 이게 또 너무 잘 나온 거죠.
예.
잘 나오면 결국에 이제 시장에서는 생각하는 게 그거죠.
예.
물론 이제 경기가 좋아지는 건 좋은 일인데 이거 물가 또 잡을 수 있을까?
그렇죠.
예, 그러니까 물가를 결국 못 잡을 것 같다라는 또 이제 불안감이 들다 보니까 고용지표 발표 후에 지금 미국의 국채금리가 갑자기 급등하기 시작합니다. 달러도 강세로 전환이 되고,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준금리 인하보다는 시장이 오히려 좀 걱정을 하는 게 3월에 금리 인상이 끝날 줄 알았는데 이거 3월은 이제 하는 건 다는 알고 있었죠. 근데 5월에도 올릴 것 같다.
예.
요 우려감이 좀 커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원래 지난주 중반까지만 해도 그 3월하고 이제 5월에 한 번 정도 금리, 그러니까 한 두 번 올리는 확률이 사실은 이제 한 30%밖에 안 되는데 지금 60%까지 올라갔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결국 이제 이 금리 상단이 높아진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지금 증시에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오늘 파월 의장의 연설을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시장을 살펴보면은 이 새해 들어서 갑작스럽게 랠리가 이어지고 있죠. 그래서 이제 현재 지수가 이 valuation 대비 좀 부담스러운 구간에 진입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1월에 워낙 많이 올랐는데 2월에는 추가 조정이 이어질까요? 아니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까요?
사실 뭐 길게 본다고 하면 좀 쉬는 게 더 좋아요. 사실은 이렇게 그 한 달에 뭐 10% 올랐는데 뭐 계속 오르면 정말 좋겠죠.
예. 그렇죠.
근데 이제 오히려 그러면 또 역효과가 생기고 이런 또 어쨌든 우리가 좀 불편한 지금 악재들이 나온 건 사실이니까 그런 걸 좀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한 거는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코스피 2500 기준으로 딱 봤을 때는 현재 기준, 그러니까 PBR이죠. 이제 자산가치 대비해서 한 0.95배 정도 되니까 저희 당사가 추정하기로는 이렇게 수출 증가율이 계속 좀 꺾일 때는 PBR 0.9배, 95배 이상으로 올라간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2500을 넘기는 아직은 좀 버겁죠.
예.
근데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서 1분기가 되면 PBR 한 배가요, 2700을 넘어가게 되고, 그 다음에 0.95배도 2600을 넘게 되니까 어떻게 보면 그 흐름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올라가긴 할 텐데 지금 당장은 좀 버겁다는 거죠.
예.
근데 여기서 갑자기 수출 증가율이 탁 갑자기 튀어간다. 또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근데 역시 이것도 좀 시차가 필요하니까 2월 한 중순까지는 좀 쉬어간다는 측면으로 오히려 보시는 게 좀 편하고, 오늘도 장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수는 조금 대형주 보시면 좀 쉬어가는 것 같은데 중소형주 장세가 펼쳐져요.
예.
그래서 오히려 이 지수가 쉬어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뭐 이거 아이 또 지수 안 간다 이거보다도 종목 발굴만 잘하시면 오히려 수익률 게임하기 더 좋은 장세가 펼쳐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, 다만 이제 그 3월 달에 양회가 열리잖아요.
맞습니다. 예.
그래서 그 기대감에 의해서 2월 아마 한 말부터는 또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중국 정책은 한번 좀 기대를 열어보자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예, 뭐 2월 시장은 조금 쉬어간다, 여유 있게 살펴보시고 그런 가운데 이 중국 정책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고용지표가 좀 괜찮게 나오면서 이 달러 강세 전환으로 이제 원달러 환율도 이제 한 지금 1250원대 지금 올랐어요. 뭐 어떻게 흘러갈까요?
이 원달러 환율이 이제 1200원까지 거의 떨어졌다가 이제 단기에 지금 1260원까지 올라왔는데, 사실 일단 그동안 많이 빠졌다는 부분도 분명히 있었고, 그리고 달러화 가치가 지금 올라간 배경은 이제 고용지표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
그래서 고용지표가 지금 너무 잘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미국 경기가 좀 더 좀 살아나지 않을까.
예,
최근에는 유럽과 오히려 그 중국 경기가 더 모멘텀을 받았는데 그게 조금 이따 또 소진되다 보니까 달러가 강했고, 또 한 가지가 이제 최근에 풍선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.
음, 예,
정찰 관련해서 미중 갈등을 이렇게 또 부각이 되면 과거에도 그랬지만 위안화가 좀 약세로 갑니다.
예,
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영향을 줬고, 또 우리나라 지금 무역 수지가 아직 적자잖아요.
예,
이게 좀 어느 정도 풀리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보이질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달러가 어쨌든 좀 그 강세로 전환됐는데, 그러나 어쨌든 달러의 방향 자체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약세 쪽으로 보는 게 좀 맞다고 보는 게, 결국 3월이 될지 5월이 될지 우리는 명확히 모르지만 긴축 이슈는 결국 종료가 되고 작년보단 금리는 좀 꺾이게 되고, 그리고 무엇보다 분명한 건 중국의 경기 부양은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거든요.
음, 음, 예,
그러니까 그걸 본다면 긴 방향은 달러 약세가 맞아요.
맞습니다. 음,
근데 단기적으로 한 2월 한 중순까지는 어쨌든 좀 달러 강세 기준 이어질 수 있다.
음.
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어떻게 보면 1월 달 이 달러 약세 속에 이 외국인 수급도 많이 들어왔는데 뭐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달러 강세지만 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약세 방향이 맞다고 하셨잖아요.
예.
그럼 외국인 수급도 그러면은 좀 괜찮게 들어오실 거라고 보세요?
네, 그러니까 오늘은 사실 좀 코스피는 팔더라고요.
예.
근데 그 자금을 어디로 돌렸냐면 그 코스닥으로 돌려서 아까 보니까 한 1,900억 정도나 코스닥을 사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 전체에 대해서 아직 돈을 뺀 건 아닙니다.
예. 음.
달러가 뭐 강해졌다고 해도 여전히 이제 자금 같은 거 이렇게 측정을 해보시면 이제 신흥국에 들어오는 ETF 자금들도 아직까지는 계속 순유입이 좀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게 달러 기조 자체가 이제는 방향이 완전 바뀌어서 그 중장기적으로 강세 쪽으로 또 간다. 이런 또 이벤트가 발생하면 바뀌겠죠.
예. 음.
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인 좀 가정 자체는 달러는 장기간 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.
음.
그런 측면에서 외국인들의 속도 조절은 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당장 뭐 돈을 뺀다 이렇게 볼 만한 근거는 아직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
음. 예. 예, 알겠습니다.
뭐 최근에 이 국내 시장 보면은 상반기에 아무래도 가장 큰 이슈 이 챗GPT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챗GPT 관련주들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뭐 AI, 뭐 IT, 반도체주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까요?
그러니까 이게 그 1월 달만 해도 챗GPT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조금 이게 뭘까 이 고민을 좀 했는데 이제 관련된 기업들 몇 개 있었고 당시에 또 대통령이 한번 불을 지폈죠.
그러니까요. 네. 네. 맞습니다.
<laughs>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기업들, 제가 기억에는 뭐 코난테크인가요? 뭐 솔트룩스 이런 기업들이 뭐 한 두 달 만에 400% 이렇게 올랐는데, 근데 아무래도 이게 진짜 수익화할 수 있을까 이런 좀 이제 우려들이 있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오르고 나서는 좀 정체인데, 근데 여기서 확실히 좀 중요한 건 뭐냐면 인공지능의 한 종류잖아요.
맞아요. 예. 맞습니다. 예. 예.
인공지능을 하려면 이 반도체가 좀 고성능 반도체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엔비디아가 저점에서 한 40, 50% 올랐잖아요. 근데 이 챗GPT에 필요한 그 반도체를 공급하는데 거기에 또 SK하이닉스가 HBM3라는 메모리 반도체를 또 공급을 하거든요.
예. 맞습니다. 예.
근데 거기에 관련된 또 생태계가 후공정이 구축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보시면 그 장비 회사들이 꽤 강하더라고요.
예.
그쪽에 관련된. 그러니까 뭐냐면 이 섹터, 그러니까 이런 테마 아이디어가 쉽게 뭐 이렇게 꺼질 아이디어는 아니에요. 대신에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셔야 될 거는 이거 가지고 실제로 돈을 창출할 수 있는 기업이 무엇이고 value도 좀 낮아야 되겠죠. 이미 그 아까 말씀드린 일부 기업들은 너무나 올라가서 value 부담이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 저는 좀 가장 확실하게 돈 벌 수 있는 업종은 누가 뭐래도 좀 반도체 같아요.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소부장 value chain 계속해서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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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말씀을 하셨었는데 이 반도체를 말씀하셨잖아요.
네.
최근에 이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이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도 언급이 됐단 말이죠. 앞으로 이제 고성능 비메모리 반도체를 이제 집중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그렇다면 좀 삼성과 SK하이닉스 이 AI 반도체로 인해서 이 반도체 혹한기를 조금 극복할 수 있을까요?
네. 아, 근데 이거는 그 아직은 그 주력은 아니죠. 그러니까 이제 장기적인 메모리 수에 긍정적이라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모바일이에요.
예.
모바일이 가장 중요하고 그다음 서버인데, 일단 모바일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수밖에 없는 게 실제 중국의 스마트폰 출하량이 1월 마지막 주에 20% 이상 증가를 했거든요.
예.
여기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긍정적이고, 서버는 이게 이번에 IR에서 나온 게 조금 약간 슬로우해지는 것 같아요.
예.
상반기는. 그렇지만 인공지능을 하려면 데이터 센터가 또 많이 필요하거든요.
그쵸.
그러니까 결국 장기적으로는 서버 쪽도 계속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. 그래서 인공지능과 관련돼서는 좀 장기적으로 보시되 우리가 올해 좀 상반기까지 주목해야 될 건 인공지능보다는 사실은 삼성이나 하이닉스 주가에 더 중요한 건 중국의 스마트폰이 진짜 잘 팔릴 거냐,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 예. 그쵸. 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 뭐 다음 질문 이어가기 전에 이 AI 챗봇 관련해가지고 주요 일정들 간략하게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월 7일에 이 구글의 대화형 AI 바드가 공개되고요. 2월 8일에는 MS가 이제 미디어 행사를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2월 9일에는 이 구글이 검색 AI 관련 행사를 개최하게 됩니다.
네, 이어서 또 일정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월하고 3월 사이에 MS가 이 챗GPT 별도 앱을 출시할 예정이고요. 3월 중에는 중국의 바이두가 이 대화형 AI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반기에 이 국내 기업인 네이버도 이 서치 GPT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계속해서 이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최근에 이제 어쨌든 1월 달에 상승이 많이 된 시장, 변동성 커진 시장 전략 뭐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?
일단 이제 뭐 물론 이제 큰 그림을 그리면 여전히 뭐 반도체라든가 장기 수요가 성장하는 산업도 있잖아요.
예.
뭐 2차 전지도 있을 거고 되게 좀 다 뭐 자동차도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고 또 저평가된 배당주도 괜찮은데 다만 이제 2월 정도를 좀 이렇게 좀 좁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월 초에 양회가 열려요.
그렇죠. 예.
거의 전인대에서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지만 좀 부동산 관련된 부양책이 좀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아직은 시장에서 부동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부동산이 살아나야 중국의 소비가 많이 산다고 저는 보는 게 중국 GDP 한 30% 정도가 부동산이거든요. 지난 2년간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여기를 좀 풀어주지 않을까. 근데 그렇게 본다라면은 요즘에 조금 부진한 섹터가 어디냐면 이제 철강이나 이 굴삭기 있죠.
예.
오늘도 굴삭기주들 뭐 어닝쇼크 나와서 많이 빠지던데, 근데 거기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미국 비중도 좀 있고, 흔히 굴삭기 그 부품이라 그러죠.
맞습니다. 예.
이런 쪽은 요번 좀 조정기, 그러니까 이 선도업체들의 어닝쇼크로 주가가 좀 빠질 수 있거든요.
예.
이 3월 양회를 염두에 두고 이런 좀 중국의 부동산 관련된 한번 부양책 수혜 기업들 한번 보시면 좋겠고, 그 외에 또 이제 중국 비중이 높은 역시 소비가 늘어날 때 좋아지는 IT 부품이나 자동차 부품도 사실은 좀 중국 비중 높은 기업들이 있어요.
예.
그런 기업들 한번 찾아보시면 좀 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예. 알겠습니다. 뭐 여전히 변수가 많은 시장이지만 3월 양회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. 이 부동산 정책을 한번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그 가운데 이 중국 비중이 높은 IT나 뭐 자동차 부품주들 한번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염승환 이베스트투자증권 이사 말씀 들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